그럼 오늘의 차량 함께 보시죠. 강력한 퍼포먼스와 풍부한 편의사항으로 일상을 더 품격 있게 만들어주는 제네시스 G80 3.3 GDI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명카의 민정입니다. 오늘의 비대면 출고 영상도 시작해볼게요. 오늘 고객님 신용점수 나이스 800점 그리고 KCB 705점이신 고객님이신데요. 운행하던 그랜저 차량 이제 처분할 때가 되셔가지고 평소에 눈여겨보시던 제네시스 G80 차량으로 진행 원하셨습니다. 옵션이 많이 들어간 차량을 원하셔서 저희가 풀옵션 차량으로 선별 도와드렸고요. 그럼 오늘의 차량 함께 보시죠. 강력한 퍼포먼스와 풍부한 편의사항으로 일상을 더 품격 있게 만들어주는 제네시스 G80 3.3 GDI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연식은 2016년식이고 주행거리는 약 9만 킬로미터입니다. 네, 그럼 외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색상 너무 예쁘게 빠졌습니다. 약간 푸르른 그레이 색상인데요. 그레이 색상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블루를 한 방울 떨어뜨린 것 같죠. 너무 색상이 예쁘고 외판 상태 보시면 상태 너무 좋습니다. 보닛 상태 지금 스크래치라든지 비산물 흔적 전혀 없고요. 앞쪽 그릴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스크래치 없고 상당히 깨끗하게 잘 보존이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 헤드라이트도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나 찍힘 흔적 없이 지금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이쪽으로 오셔서 타이어 한번 보고 가실게요. 네, 휠 상태 보시면 지금 상태 너무 좋죠. 반짝반짝 빛이 나고 타이어 트레드 마모한계선 기준으로 한참 올라와 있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옆면 한번 보실게요. 측면부 한번 보시면 마찬가지로 문 열거나 닫거나 할 때 생기는 찍힘 자국 없고요. 스크래치 없이 보존 너무 잘 돼 있고 제가 항상 보는 이렇게 문 열 때 생기는 손톱 스크래치 자국 전혀 없이 너무 깔끔합니다. 밑에 보시면 사이드 실도 손상된 부분 없이 너무 깔끔하네요. 네, 운전석 후륜 타이어도 한번 보실까요? 운전석 후륜 타이어 마찬가지로 휠 상태 좋고요. 타이어 트레드 마모한계선 기준 한참 올라와 있습니다. 오케이, 좋네요. 후면부도 한번 보실게요. 네, 리어 램프 기스 하나 없이 너무 깔끔한 상태이고요. 뒤쪽 범퍼도 찍히거나 스크래치 없고요. 트렁크 윗부분도 상태 너무 좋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봐야겠죠? 네, 트렁크 딸깍하면 손쉽게 열리는 전동 트렁크고요. 안쪽 엔트리 공간 너무 잘 빠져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오염이 전혀 없이 트렁크를 거의 안 쓰셨나 하실 정도로 오염 전혀 없이 너무 깨끗한 상태입니다. 이쪽 부분은 말할 것도 없이 너무 깨끗하죠. 닫을 때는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면 아주 부드럽게 닫힙니다. 네, 좋습니다. 뒤쪽으로 오셔서 조수석 후륜 타이어 한번 보실게요. 조수석 후륜 타이어 휠 마찬가지로 좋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마모한계선 기준으로 한참 올라와 있습니다. 오케이, 좋네요. 마찬가지로 조수석 쪽 측면도 손톱 스크래치 자국 전혀 없고요. 그리고 문 열고 닫을 때 생기는 찍힘 자국, 스크래치 자국 전혀 없고 사이드 실도 너무 깔끔합니다. 네, 조수석 전륜 타이어도 보셔야겠죠? 휠 보시면 마찬가지로 상태 좋고요. 타이어 트레드 마모한계선 기준으로 한참 올라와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외판 상태는 완벽한 오늘의 차량 내부도 함께 보실까요? 네, 그럼 오늘 제네시스의 차주가 한번 되어보시죠. 문 열어드리겠습니다.
내부는 블랙 색상으로 깔끔하고 시크하게 빠져 있고요. 고급스러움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됐네요. 네, 도어 트림 한번 살펴보시면 우드 포인트로 고급스러움 한층 더해줬고요. 그리고 밑에 도어 트림 하단 부분 보시면 스크래치나 기스 없이 너무 완벽하고 이쪽에 메모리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스티어링 휠 보실게요. 스티어링 휠 먼저 보시면 이쪽에 블루투스 컨트롤러 그리고 오른쪽에 adaptive cruise control 탑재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 왼쪽 보시면 이쪽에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후측방 경보, 그리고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까지 이렇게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까지 선명하게 잘 나오네요. 네, 안쪽으로 쭉 들어오셔서 대시보드 먼저 보실게요. 대시보드 보시면 스티커랑 찍찍이 자국 전혀 없고요. 그리고 center fascia 터치 속도 아주 좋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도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밑에 쪽 보시면 에어컨 조절하는 버튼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밑에 쪽 보시면 무선 충전하는 거랑 USB 포트 매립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뚜껑 닫아주시면 부드럽게 닫히고요. 컵홀더 두고 이렇게 되어 있고 드라이브 모드 변경이랑 오토 홀드, 그리고 양좌석 열선 통풍 시트랑 핸들 열선, 주차 센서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주차 카메라 버튼까지 있네요. 그리고 center fascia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러 따로 빠져 있고요. 콘솔 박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쪽 버튼 눌러주시면 부드럽게 열리고 안쪽에 수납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고 조수석 시트 한번 보실까요? 조수석 시트 보시면 보존 상태 굉장히 좋은데요. 연식이 있는 거에 비해서 너무 보존 상태 좋습니다. 뭔가 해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아주 컨디션 좋고요. 여기 조수석 옆쪽에 walk-in 시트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앞뒤로 양옆으로 잘 움직이네요. 오케이, 좋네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도 잘 작동하고요. 그럼 뒤쪽 한번 보실게요. 네, 제가 지금 뒷좌석 앉아 있는데요. 이 제네시스 회장님 차잖아요. 뒷좌석 확실히 편안합니다. 뒷좌석 너무 편안하고요. 이쪽에 콘솔 내려주시면 이렇게 뒷좌석 열선 시트랑 그리고 이렇게 하면 조수석이 움직입니다. 조수석 조절할 수 있는 이렇게 탑재되어 있고 오디오 컨트롤러랑 수납 부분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네요. 뒷자리 에어컨도 너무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넓은 여유 공간, headroom, legroom 공간 아주 넉넉해서 굉장히 편안합니다. 오늘 차량 뒷자리 시트 상태도 아주 좋고요. 그럼 마무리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차량 오늘 고객님께서 딱 정해놓으신 월 납입금에 맞춰서 원하시는 풀옵션 차량 준비해드렸습니다. 고객님 만족도 굉장히 높으신데요. 이거 보고 계시는 분들도 현재 연체 중만 아니라면 누구나 원하는 중고차를 전액 할부로 초기 비용 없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명카에 연락하셔서 원하시는 차종만 말씀해 주시면 월 납입금 빠르게 확인 도와드릴 테니까요. 저희 명카에 연락주세요. 명카에서는 출고 전에 꼼꼼하게 경정비해서 차량 출고하고요. 그리고 출고 후에도 책임 사후 관리로 수리비 걱정 덜어드리니 지금 바로 명카에 연락하셔서 투명한 중고차 거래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용 걱정 없고 수리비 걱정 없는 명카의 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